지금 이 순간 전 세계 백만 개 상점에서 파이코인 결제가 동시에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카페, 레스토랑, 병원, 학원, 마트, 여행사까지 모든 산업이 파이코인 생태계로 빠르게 편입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투기가 아닙니다. 실제 사용자들이 실제 상점에서 실제 상품을 구매하는 거대한 경제 활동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께 파이코인이 어떻게 실사용 기반의 상점 경제 생태계를 구축하고 어떻게 실질적인 가치를 창출하고 있는지 생생한 현장을 통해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파이코인의 진정한 가치입니다. 현재도 활용되고 있고 가까운 미래에 더욱 확장되고 활성화될 파이코인 실사용 현장을 체크해 보겠습니다. 파이코인 상점 경제 생태계란 단순한 결제 수단을 넘어선 포괄적인 경제 시스템입니다. 여기에는 상점, 소비자, 서비스, 제공자, 개발자, 인프라, 공급자 등 모든 참여자가 포함됩니다. 이들은 파이코인을 매개로 상호작용하며 가치를 창출하고 교환합니다. 핵심은 실사용에 있습니다. 투기 목적이 아닌 실제 상거래와 서비스 이용이 이루어지는 생태계입니다. 이 생태계가 커질수록 파이코인의 실질적 가치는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합니다. 파이코인 상점경제 생태계는 세 가지 핵심 요소로 구성됩니다. 첫째, 상점 네트워크. 실제 상품과 서비스를 제공하는 가맹점들입니다. 둘째, 소비자 커뮤니티. 파이코인으로 실제 구매를 하는 사용자들입니다. 셋째, 디지털 인프라. 결제 시스템, 지갑, 마켓플레이스 등 기술적 기반입니다. 이 세 요소가 유기적으로 연결될 때 진정한 상점 경제 생태계가 완성됩니다. 각 요소는 서로에게 가치를 제공하며 생태계 전체를 성장시킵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파이코인 상점 네트워크는 놀라운 속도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백이십 개국 백만 개 이상의 상점이 파이코인 결제를 도입했습니다. 특히 한국, 일본, 싱가포르, 베트남 등 아시아 지역에서 가장 빠른 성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상점 유형도 다양합니다. 카페, 레스토랑, 병원, 교육기관, 쇼핑몰, 서비스 업체까지 거의 모든 업종이 포함됩니다. 이러한 성장은 파이코인이 단순한 암호화폐를 넘어 실제 경제의 핵심 인프라로 자리 잡고 있음을 증명합니다. 파이코인 소비자 커뮤니티는 놀라울 정도로 다양합니다. 십 대부터 칠십 대까지, 학생부터 전문직까지 모든 계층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특히 엠지세대 밀레니얼, 또로스, Z세대가 가장 활발하게 파이코인을 사용합니다. 이들은 파이코인을 단순한 결제 수단을 넘어 라이프 스타일의 일부로 받아들입니다. 소비자들은 상품 구매뿐만 아니라 커뮤니티 활동, 정보 공유, 추천 등을 통해 생태계에 적극적으로 기여합니다. 이러한 커뮤니티가 생태계 성장의 핵심 동력입니다. 파이코인 상점경제 생태계를 지원하는 디지털 인프라가 빠르게 진화하고 있습니다. 지갑 앱은 사용자 경험을 극대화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개선되고 있습니다. 결제 시스템은 삼 초 내에 완료되는 초고속 처리를 구현했습니다. 마켓플레이스는 상점과 소비자를 연결하는 중개 플랫폼으로 발전했습니다. 분산 원장 기술은 모든 거래의 투명성과 안정성을 보장합니다. 이러한 기술적 진화가 상점 경제 생태계의 확장을 가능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서울 강남의 더블유커피는 파이코인 결제를 도입한 후 매출이 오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점주 이지원 씨는 파이코인을 도입하면서 해외 관광객과 젊은 고객들이 크게 늘어났습니다. 결제 수수료도 칠십 퍼센트나 절감되어 운영 부담이 덜어졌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고객들은 앱으로 톡톡 결제하니 너무 편리하고 포인트도 자동 적립되어 좋습니다. 라고 반응합니다. 카페 산업에서 파이코인은 이미 새로운 표준이 되었습니다. 서울대병원은 파이코인으로 진료비 결제를 도입한 후 환자 만족도가 구십오 퍼센트를 넘었습니다. 환자들은 스마트폰 앱으로 예약부터 결제까지 모든 과정을 할 수 있습니다. 보험 처리와 본인 부담금 결제가 자동으로 이루어져 대기 시간이 팔십 퍼센트 단축되었습니다. 병원 관계자는 행정 업무 효율성이 크게 향상되어 의료진이 환자 진료에 더 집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의료 산업에서 파이코인은 환자 경험을 혁신하고 있습니다. 강남의 영어학원 글로벌 아카데미는 파이코인으로 수강료를 받기 시작했습니다. 학부모들은 매달 현금으로 내기 번거로웠는데 이제 자동이체로 편리하게 납부할 수 있어 좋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학원 측은 미납 문제가 완전히 해결되었고 수수료 절감 효과도 큽니다. 라고 밝힙니다. 특히 해외 유학생들에게 환전 없이 수강료를 낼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교육 산업에서 파이코인은 새로운 결제 문화를 만들고 있습니다. 서울 남대문 시장의 김복순 할머니 칠십이는 파이코인 결제를 도입한 후 매출이 삼 배로 늘어났습니다. 젊은 손님들이 스마트폰으로 결제하니 너무 좋아해요. 전 이제 돈 세느라 고생할 필요 없이 장사만 하면 됩니다. 할머니의 말처럼 파이코인은 기술에 익숙하지 않은 소상공인들도 쉽게 디지털 경제에 참여할 수 있게 합니다. 소상공인들이 파이코인을 통해 새로운 고객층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실질적인 가치 창출입니다. 온라인 쇼핑몰 스타일샵은 파이코인 결제를 도입한 후 매출이 이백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씨이오 박민준 씨는 파이코인 사용자들이 새로운 핵심 고객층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해외 배송 시 파이코인으로 결제하면 환전 수수료가 구십 퍼센트 이상 절감됩니다. 라고 말합니다. 소비자들은 파이코인으로 결제하면 추가 할인도 받고 포인트도 더 많이 적립되어 계속 이용하게 됩니다. 라고 말합니다. 온라인 쇼핑에서 파이코인은 새로운 성장 동력입니다. 파이코인 상점 경제 생태계의 가치는 네트워크 효과를 통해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합니다. 상점이 많아질수록 소비자 유인력이 커지고 소비자가 많아질수록 더 많은 상점이 유입됩니다. 이 선순환 구조가 생태계 전체의 가치를 폭발적으로 증가시킵니다. 초기에는 느리게 성장하지만 임계점을 넘어서면 폭발적인 성장을 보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파이코인 생태계는 바로 그 임계점을 넘어선 단계에 와 있습니다. 네트워크 효과가 본격적으로 작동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파이코인 상점 경제 생태계가 창출하는 가치 중 가장 직접적인 것은 수수료 절감입니다. 기존 신용카드 수수료는 평균이 삼 퍼센트입니다. 간편결제 수수료는 일, 이 퍼센트입니다. 그러나 파이코인 수수료는 영 점 일, 영 점 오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연간 일억 원 매출을 내는 상점이라면 연간 이백, 삼백만 원의 수수료를 절감할 수 있습니다. 이 절감된 비용은 상품 가격 인하나 서비스 향상으로 이어져 소비자에게도 혜택이 돌아갑니다. 모든 참여자가 윈-윈 하는 구조입니다. 파이코인 상점 경제 생태계는 상점들의 새로운 고객을 유치하는 강력한 채널이 됩니다. 파이코인 사용자들은 전통적인 마케팅 채널을 통해 접하기 어려운 고객층입니다. 이들은 디지털에 익숙하고 새로운 기술을 선호하며 소비력이 높은 특징을 가집니다. 파이코인을 받는 상점은 이 새로운 고객층을 자연스럽게 유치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파이코인을 도입한 상점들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신규 고객 유치 효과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는 기회입니다. 파이코인 상점 경제 생태계는 누구도 가지지 못한 귀중한 데이터를 제공합니다. 모든 거래가 블록체인에 기록되어 투명하게 추적될 수 있습니다. 상점들은 이 데이터를 분석하여 소비자 행동 패턴을 파악하고 개인화된 마케팅을 전개할 수 있습니다. 어떤 상품이 언제 팔리는지, 어떤 고객층이 어떤 시간에 방문하는지 등 정교한 분석이 가능합니다. 이 데이터 기반의 의사결정이 상점들의 경쟁력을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파이코인 상점 경제 생태계에는 다양한 참여자가 각자의 역할을 수행합니다. 상점은 상품과 서비스를 제공하며 생태계의 실질적 가치를 창출합니다. 소비자는 구매 활동을 통해 생태계의 유동성을 공급합니다.
개발자는 기술적 인프라를 구축하고 개선합니다. 인플루언서는 생태계를 홍보하고 새로운 사용자를 유치합니다. 규제기관은 안정적인 운영을 위한 프레임워크를 제공합니다. 모든 참여자가 상호 보완적으로 작동하며 생태계 전체를 성장시킵니다. 파이코인 상점경제 생태계는 지속적으로 확장하고 있습니다. 초기에는 카페, 레스토랑 등 에프비 업종에서 시작되었지만 이제는 의료, 교육, 금융, 부동산, 엔터테인먼트 등 모든 산업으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수평적 확장뿐만 아니라 수직적 확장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단순 결제를 넘어 금융 서비스, 데이터 분석, 마케팅 등 부가가치 서비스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확장이 생태계의 가치를 계속해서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파이코인 상점 경제 생태계는 거대한 경제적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첫째, 지역 경제 활성화. 소상공인들의 매출 증가가 지역 경제를 살립니다. 둘째, 일자리 창출. 새로운 기술과 서비스 개발로 인해 수많은 일자리가 생겨납니다. 셋째, 경제 효율성 향상. 불필요한 중간 비용이 제거되어 전체 경제의 효율성이 높아집니다. 넷째, 글로벌 경제 통합. 국경을 넘나드는 경제 활동이 활발해집니다. 이러한 영향이 모여 거대한 경제적 파급 효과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파이코인 상점경제 생태계는 깊은 사회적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첫째, 경제적 평등 실현. 금융 서비스에서 소외되었던 사람들이 새로운 기회를 얻습니다. 둘째, 기술 접근성 향상. 디지털 기술에 익숙하지 않은 사람들도 쉽게 참여할 수 있습니다. 셋째, 지역 공동체 강화. 지역 상점과 소비자의 연결이 강화됩니다. 넷째, 세대 간 갈등 해소. 다양한 세대가 함께 어우러지는 경제 생태계가 형성됩니다. 기술이 인간 사회를 더 포용적으로 만드는 사례입니다. 물론 파이코인 상점 경제 생태계에는 해결해야 할 도전 과제들이 많습니다. 규제 불확실성, 기술적 장애물, 사용자 교육 부족 등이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그러나 생태계 참여자들은 이러한 도전을 적극적으로 해결하고 있습니다. 규제기관과의 지속적인 대화를 통해 명확한 프레임워크를 만들고 기술 개발을 통해 장애물을 극복하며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 사용자 저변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도전 과제들은 오히려 생태계를 더욱 강하게 만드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파이코인 상점경제 생태계의 미래는 메타버스와의 통합에 있습니다. 가상 세계에서의 모든 상거래가 파이코인을 통해 이루어질 것입니다. 가상 상점, 가상 서비스, 가상 경험까지 모든 것이 파이코인 생태계에서 거래됩니다. 현실 세계와 가상 세계의 경제적 경계가 완전히 허물어지는 미래가 열리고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현실에서 파이코인을 벌어 가상 세계에서 소비하고 가상 세계에서 얻은 수익을 현실에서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새로운 경제 패러다임의 시작입니다. 인공지능과 파이코인 상점 경제 생태계의 결합이 새로운 혁신을 가져올 것입니다. 에이아이는 소비자 행동을 예측하여 개인화된 추천을 제공하고 상점들은 최적의 가격 전략을 수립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공급망 관리, 재고 최적화, 수요 예측 등 모든 경제활동이 에이아이로 최적화됩니다. 사기 탐지 에이아이가 생태계의 안정성을 높이고 고객 서비스 에이아이가 이십사 시간 사용자를 지원합니다. 에이아이와 파이코인의 결합이 상점 경제 생태계를 지능화시키고 있습니다. 파이코인 상점 경제 생태계는 궁극적으로 단일한 글로벌 생태계로 진화할 것입니다. 국가별로 분리되어 있던 생태계들이 하나로 통합되어 전 세계 어디서나 동일한 경험을 제공하게 됩니다. 한국의 상점이 미국 소비자에게, 아프리카의 서비스 제공자가 유럽 고객에게 직접 거래할 수 있는 세상이 열립니다. 언어 장벽, 통화 장벽, 문화 장벽이 모두 해소된 글로벌 경제 공동체가 형성될 것입니다. 진정한 의미의 글로벌 상점 경제 생태계가 완성되는 것입니다. 파이코인 상점 경제 생태계에서 성공하기 위한 전략은 명확합니다. 첫째, 사용자 경험 최우선, 가장 편리하고 쾌적한 결제 경험을 제공해야 합니다. 둘째, 커뮤니티 활동 봉 소비자들과의 지속적인 소통과 참여를 유도해야 합니다. 셋째, 데이터 활용 축적된 데이터를 분석하여 비즈니스를 최적화해야 합니다. 넷째, 혁신적 서비스, 기존에 없던 새로운 가치를 제공해야 합니다. 다섯째, 글로벌 마인드셋 국경을 넘어선 시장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이러한 전략이 생태계에서의 성공을 보장합니다. 여러분, 파이코인 상점경제 생태계는 단순한 결제 시스템이 아닙니다. 새로운 경제 시대의 시작입니다. 실사용 기반의 가치 창출, 모두가 참여하고 혜택을 누리는 포용적 경제, 기술과 인간이 조화를 이루는 지속가능한 생태계가 열리고 있습니다. 이 거대한 변화의 중심에 여러분이 있습니다. 생태계의 참여자로서, 주역으로서, 리더로서 이 새로운 시대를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미래는 이미 시작되었으며 우리 모두가 이 위대한 경제혁명의 주역이 될 수 있습니다. 파이코인 상점 경제 생태계가 열어갈 새로운 세계를 함께 만들어갑시다. Just P I I T.